주님 은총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서로 반갑게 인사하시죠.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네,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은혜 받은 열 사람과 구원받은 한 사람, 은혜 받은 열 사람 중 구원받은 한 사람입니다. 살면서 이런 감정을 느낄 때가 있어요. 배려가 일상이 되면 감사함을 잊어버리게 되고 당연한 듯 배려심을 기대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제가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기대하기도 하고요. 또 저한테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기대하기도 해요. 배려라고 하는 건 의무는 아닌데 좋은 마음으로 섬기는 것인데 그걸 당연한 듯 요구하기도 하는 것이죠. 어머니가 자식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이른 아침에 아침밥을 짓는 수고, 당연한 거 아니야? 전통적으로 그럴 수 있겠지만 그게 왜 당연한 걸까? 엄마랑 아빠랑 똑같은 사람인데. 이른 아침 가족 중에서 가장 먼저 일어나서 밥을 지어야만 될 의무는 사실 없어요. 예. 학교 가는 자녀, 출근하는 남편을 위한 배려인 거죠. 심지어 엄마 자신도 출근을 해야 되는데 요즘엔 다 일들 하잖아요, 여자분들도. 그런데 분주한 아침에도 불구하고 잠을 줄여서 세상에 많은 엄마들이 가족들을 배려하느라 이른 아침 식사를 준비합니다. 그에 대한 가족들의 모습은 다 제각각이죠. 엄마의 수고에 감사를 표하는 아이들도 있고 또 도와주지는 못하더라도 그 수고에 사랑한다는 말로 고마움을 표시하는 남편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침잠 덜 자고 자발적인 수고를 감당하며 가족들을 위해 배려하는 마음, 섬기는 마음으로 아침을 준비했는데 짜증나는 유형들이 있어요. 짜증나는 유형. 그 수고가 헛되게 만드는 유형. 뭐예요? 첫째로 반찬 투정하는 유형 있죠. 예, 기껏 했더니 그 아침에 뭐 반찬 투정하고 있어요. 또 두 번째는요, 늦잠 자느라 그 애써 해놨는데 한 숟갈도 안 먹고 나가는 유형이 있어요. 이 공로가 허무해지는 거예요. 먹으라고 차려놨더니. 또 있어요. 맛있게 먹고 나서도 맛있다고 말 한마디 안 해요. 표정을 보니까 좋았던 것 같은데 맛있어요 이 한마디 하면 얼마나 좋아요? 저희 집에도 그분이 늘 물어봐요. 맛있어요?
맛있게 먹었는데 그 맛있다는 말 한마디 하는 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또 하나는 이래요. 고맙다고는 못할지언정 앉았다가 입맛에 맞지 않는다고 숟가락 들자마자 내려놓는 유형. 이건 화가 나죠. 제가 왜 이렇게 잘하는지 아세요? <laughs> 다 제 이야기예요. 제 엄마 죄송합니다. 제가 자랄 때 보니까 그렇게 엄마가 저를 위한 수고가 당연한 건 줄 알았지 배려라는 걸 몰랐어요. 근데 아내랑 같이 결혼해서 20년 이상 살다 보니까 애들 위해서 아침에 새벽기도 왔다가 가가지고 또 막 밥 차리고 막 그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근데 뭐 불평 한마디 하는 거 제가 못 들어봤습니다. 근데 애들은요, 당연한 권리인 줄 알아요. 고마운 줄 몰라요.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섬겨준다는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그건요, 누군가에겐 희생이고 섬김인 거예요. 우리는 그 배려에 대해서 감사를 표시할 줄 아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상대방의 수고를 가치 있게 하고 상대방을 행복하게 하고 그 상대방이 행복할 때 나도 덩달아 행복한 가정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거죠. 어? 내가 나가서 돈 벌어오는데 뭐 집에 있으면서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행복해지는 가정 볼 수가 없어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저는 제 마음에 이런 질문이 생겼어요. 나는 그 일상적인 너무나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정말 감사하고 있는가? 아니면 너무 당연해서 당연하지 않은 은혜거든요, 사실은. 근데 너무나 일상적으로 누리다 보니까 당연한 줄 알고 그냥 지나치고 있진 않는가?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삶인데도 불구하고 특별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면서 특별함을 잃어버리는 거죠. 오늘 본문 누가복음 17장에 나오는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있는데요. 모두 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고침을 받았습니다. 이들은요, 마을하고 마을 중간에 있었어요. 뭐냐면 어느 마을에도 들어갈 수 없는 격리된, 떨어져서 소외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나병 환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감히 예수께 다가가지도 못하고 멀리 서서 오늘 성경 보니까 소리를 높여 외칠 수밖에 없는 그런 격리된 자신들의 신분을 애통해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저처럼 이렇게 하지 않았을 거예요. 멀리서 저분이 병을 고치신다는데, 진짜 고치신다는데, 예수 선생님, 예? 우리를 좀 고쳐주십시오. 정말 안 들릴까? 좀 제발 좀 듣고 우리를 좀 고쳐달라는 간절한 심정으로 그렇게 외치지 않았겠습니까?
우리 기독교의 전통 가운데 이 예배 형식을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은요, 우리는 이제 개신교지만 사실 미사라고 하는 것도 다 그 예배 형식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뭐 미사곡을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가톨릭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냥 예배 형식이에요. 근데 그 중에 가장 첫 부분이 뭔지 여러분 아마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도 아실 거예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끼리에 엘레이손이라고 하는 그것이 예배의 첫 부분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인간의 첫 마디가 바로 뭐냐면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는 고백입니다. 긍휼을 구하는 겸손한 고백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나병 환자만이 긍휼이 필요합니까? 스스로 자신의 죄를 사할 수 없고 스스로 자신을 구원할 수 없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첫 고백이 되어야 되는 말이 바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말을 오늘 우리는 나병 환자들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이죠. 은혜가 아니고는 살아갈 수 없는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구하는 것입니다. 비록 예수님께서 만져주시거나 직접적으로 치료해주신 많은 예들이 있지만 오늘 그런 역사는 이루지 않으셨죠. 그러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그 능력으로 그들을 긍휼히 여기사 예수님은 10명의 나병 환자들에게 선언하십니다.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나병 환자가 나으면은요, 그때 가는 거예요. 나병 환자들이 나으면 제사장에게 보여줘서 나았다는 확신을 얻고 그 다음에 거기에 합당한 예물을 드리고 그리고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는 것인데, 마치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에게 왔는데 뭐 이렇게 좀 할 줄 알았더니 가서 씻어라, 3번 씻어라 그랬을 때 얼마나 화가 났어요? 아니, 고쳐주지도 않으시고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줘라. 이거 잘못 갔다가는요 두들겨 맞고 진짜 뭐 죽을 그런 고비를 각오만 해야 되는 그런 일인 거죠. 10명이었습니다. 어떤 치료도 하지 않으셨고 가서 보여주라 그러셨어요. 그 말씀에 권위가 있었던 줄로 믿습니다. 이들이 순종했고요. 제사장에게 가는 중에 그들의 몸이 깨끗하게 되었다는 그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이 깨끗하게 됨을 발견하는 이 경험 가운데 그냥 제사장에게 가서 돌아가면 되는데 예수님께 돌아왔던 거예요. 나병 환자 10사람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중에 오직 한 사람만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를 표현했던 것이죠.
15절 16절에 보니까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리어 감사하니. 이 장면을 보면서 아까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또 제 마음에 질문이 떠오르는 거예요. 나는 은혜 받은 10사람 중에서 감사하며 돌아온 겸손히 엎드린 한 사람인가? 아니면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니면 은혜를 받았다고 그 은혜를 자랑하면서 주님께 감사할 줄 모르고 그냥 바쁘고 당연하게 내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감사를 잃어버린 인생은 아닌가? 내가 한 명에 속하는가? 아니면 다른 9명에 속하는가? 여러분, 은혜는 10사람이 다 받았어요. 그렇죠? 10사람이 다 받았습니다. 그 중에 그런데 감사하며 돌아온 사람은 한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은혜 받은 10사람 중에서 예수님께 돌아와 겸손히 감사하는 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바쁘고 분주함에 감사를 잊고 살아가는, 은혜를 누렸어요. 이미 병고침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은혜 주신 예수님을 잊어먹고 내 바쁨에 세상에 지쳐서 살아가는 9명입니까? 우리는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이 문둥병 정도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시는 그 구원의 은총을 받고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의 삶이 정말 주님 앞에 겸손한 믿음의 신앙으로 나아가고 있는가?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발걸음인가? 아니면 더 세상을 향해서 창대하게 나아가는 발걸음이냐 하는 우리 인생의 방향성을 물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는 받았지만 누리지만 우리 삶은 그대로이고 주님께 돌아가지 않고 감사의 표현 없이 살아간다면 정말 그것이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것일까? 은혜 받았다고 다 구원받은 것일까? 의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감사 없는 은혜는 자칫하면 자기 중심적인 신앙이 되고요, 이 은혜를 그냥 소비해버리는 신앙이 될 수 있어요. 주님은 단순히 병을 고쳐주시는 분이 아니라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는 주님이십니다. 할렐루야. 병만 고쳐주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 주님께서 물어보세요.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아홉은 어디 있느냐? 아홉이 아닌 주님께로 돌아간 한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날 우리 신앙인의 문제가 무엇이냐면은요, 은혜가 없는 게 아니에요. 은혜 있어요. 은혜가 없어서가 아니라 그 은혜에 무감각해졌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지만 너무나 당연한 걸로 생각하는데 당연한 것은 아니었거든요. 죄인된 우리를 생각했을 때 예배를 드리고 찬송을 부르고 기도 응답도 종종 경험하지만 뭐 하나님이 주시는 거 당연한 거지. 그건 믿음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당연함을 넘어서는 더 큰 감사로 하나님을 향해서 헌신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한국 갤럽에서 2023년도에 종교 인식 조사를 했는데 응답자의 72%가 기도 응답을 경험한 적은 있지만 그 중에 절반 이상은 감사 표현이나 간증의 행위로 이어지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조사했다고 합니다. 경험은 했어요. 은혜를 받았어요. 그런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거나 또 그것을 내가 입술로 고백하고 그렇게 살아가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 나아가서 도와주십시오, 고쳐주십시오 기도하고 막상 그 은혜를 누리지만 그 감사를 삶으로 표현하지 않고 바쁜 인생을 자기 갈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누리지만 삶의 참된 변화가 이르지 못한다. 그 변화에까지 나아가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것은요, 그냥 말 한마디가 아니라 그 감사한 은혜에 우리가 반응하는 거잖아요. 은혜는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주님께 돌아가는 그 돌아가는 삶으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갈 곳이 어딘가를 바라보면서 내가 받은 은혜 가운데 그 능력과 힘을 가지고 세상으로 더 막 뛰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기억하고 허락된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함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죠. 예수님은 분명히 10명 모두를 고쳐주셨지만 구원을 선언하는 사람은 오직 돌아와 감사한 자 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큰 소리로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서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겸손히 감사하는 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할렐루야. 구원이라는 말씀이 돌아와 감사한 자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감사하는 자에게 주신 선물이에요. 그냥 은혜를 받고서 있는 게 아니라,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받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 받은 은혜를 통해서 삶을 통해 주님 앞에 나아가 감사함으로 은혜를 넘어 구원에 이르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이방인인 사마리아인을 칭찬하신 이유는요, 그가 은혜를 깨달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은혜에 합당한 반응을 했기 때문이에요. 돌아와서 겸손히 감사하는 믿음이었다는 것이죠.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분명히 다 고침을 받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비유는 단순히 병고침이나 이야기나 도덕적인 감사의 훈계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감사의 반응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 무엇인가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은혜는 회복하는 것으로 시작되지만 감사로 완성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하시죠. 은혜는 회복으로 시작되지만 감사로 완성됩니다. 네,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면은요, 제가 여러분한테 지금 뭐 감사헌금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감사한 은혜를 받으면 사람들에게도 무언가 내가 어떻게든 그 은혜를 갚으려고 하고 감사를 표현하려고 하잖아요. 내 시간과 내 정성을 들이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7장에 보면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는 여인의 이야기가 나와요. 상당히 귀한 향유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그걸 보고 시험 드는 걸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당신의 발에 향유를 부은 여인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죄가 사하여졌다. 그리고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예. 향유를 부은 여인의 감사가 단순한 표현이 아니고 자신의 용서를 깨달은 자의 반응이에요. 세상의 가치로 계산할 수 있는 그 가장 귀한 것보다 그것 가지고 메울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랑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 독생자를 아끼지 않으신 하나님의 계산되지 않는 사랑에 계산할 수 없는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죠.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 향유의 그 옥합의 가치가 1년치 품삯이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구원받은 자의 감사, 그것은 하나님께 뭐가 물질을 들어서 하나님의 유익을 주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는 자의 삶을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이만한 광고 효과가 어디 있습니까? 인류 역사상 이보다 더 큰 헌신이 없는 것으로 예수님의 장사를 준비한 여인으로 두고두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단지 한순간의 어떤 회복, 한순간의 위기 탈출이 아니라 영원한 구원의 증거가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감사함으로 그것이 우리 구원받은 것의 증표가 될 수 있도록 감사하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삶이 감사하면은요, 방향이 바뀌어요. 그리고 감사하는 사람은요, 표정이 바뀌어요. 예? 뭔가 이렇게 주는 사람은 약간 교만한 표정이 있지만 감사하는 사람은 겸손한 표정, 웃지만 겸손한 표정으로 살아가게 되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분명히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 그 은혜를 받았어요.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이 은혜 받았다는 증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래 하나님은 질문하셔요. 근데 지금 너희들의 믿음 생활, 너희들의 은혜 받은 그 믿음의 고백이 어느 길을 향해 가고 있느냐?
은혜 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천국의 영원한 상급을 위해 나가고 있느냐, 아니면 이 예배와 하나님을 향한 헌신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 더 잘되고 번창하길 소망하며 나가고 있느냐, 너희의 신앙의 목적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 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을 배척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섬긴다고 했지만 하나님 섬기는 신앙을 통해서 하늘의 영원한 복이 아니라 이 땅의 복을 누리길 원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가 하시는 행동은 하나님의 능력이 분명한데 그 말씀을 따르자니 자신들이 이 세상에서 추구하는 그 욕심에 매몰된 삶을 내려놔야만 되니까 그게 마음에 부딪혔던 것이고 결국 뭐예요? 욕심에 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했던 것이죠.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느니라. 여러분, 믿음은 감사를 낳게 되어 있고 이 감사가 구원을 완성한다라고 하는 것. 주님의 은혜는 크고도 놀라운 은혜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이방인이 사마리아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셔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은혜는 크고도 놀라운 은혜인데요. 모든 사람을 향한 은혜이지만 그러나 누구나 다 누리는 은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은혜를 다 베풀어 주셨지만 그 가운데 구원받는 사람은 하나님께 믿음으로 응답할 줄 아는 사람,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구원의 완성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나병에서 고치는 정도가 아니라 죄악 가운데서 거룩함으로 인도하시고 썩어질 인생에서 영원한 삶으로 인도하시는 그 은혜, 그 은혜가 어떻게 그렇게 당연할 수가 있냐는 거예요. 아침에 눈 뜰 때 우리는 뭐 특별한 감사의 제목이 없으면 오늘도 바쁘고 분주하니까 감사할 줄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 오늘 내가 이렇게 건강하게 내 주어진 일터에서 일상적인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라고 하는 것을 저는 믿음으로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큰 산불을 보았잖아요. 우리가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지만 그 숲을 가꾸기 위해서는 몇십 년 이상의 세월이 필요하지만요, 그 바람이 한번 세차게 불어버리니까 얼마나 허망하게 이 땅의 모든 것들이 재가 되고 마는지 보면서 우리는 깨닫는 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려움 당한 사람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도 있어야 되지만 내 일이 아니라고 해서 남의 일처럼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이 이 땅에 그렇게 애쓰고 심어놓고 뿌리내리고 번창하게 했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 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 주신 은혜에 새로운 감사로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매일 아침 그 새벽밥 차려준 엄마의 그 수고에 바쁘다고 한 숟갈 뜨고 훅 가는 고3처럼 우리가 그렇게 유세 부리는 인생이 되면 안 되고요. 엄마 고마워요. 바쁘더라도 엄마 감사해요. 이 한마디가 엄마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건 아닙니까? 엄마가 무슨 거창한 생일 선물 원하십니까? 아니면 용돈 모아가지고 뭐 대단한 거 하라고 합니까? 대학도요, 뭐 그렇게 서울대 가라고 막 그러는 거 아니잖아요. 감사 한마디면 그 모든 아침잠 못 잔 피곤과 수고가 다 사라지는 것 아닙니까? 주님의 마음이 우리를 향해서 무엇을 원하십니까? 진정한 마음의 감사, 일상적인 것지만 너무나 당연한 것 같지만 그것에 대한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고 주님 감사합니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 한마디가 하나님 마음의 기쁨이 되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구원의 열쇠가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오늘 내 생의 이유와 목적 그리고 영원한 삶의 소망이 되시는 주님께 날마다 숨쉬는 순간순간마다 이렇게 운전하다가 사고 날 뻔했을 때 잠깐 어이구 안 났다, 아유 주님 감사합니다, 그런 순간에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일상적으로 당연한 삶을 그냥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는 그 자체가 이 어렵고 험난한 세상 가운데 악하고 시험들게 할 만한 것이 너무나 많고 우리를 넘어뜨리고 유혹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자를 지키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 일상을 누릴 수 있는 이것이 얼마나 귀한 은혜인가. 내 삶에 대단한 능력은 나타나지 않았지만 평범한 일상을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개인이 주님께 그렇게 감사할 뿐만 아니라 우리 산돌교회가 그런 감사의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떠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 이 공동체를 이루고 함께 예배한다고 하는 것, 옆에 있는 이 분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 예배가 더 은혜로워지고 함께하는 지체들로 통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그 은혜와 일하심을 또 경험할 때가 너무나 많잖아요. 감사로 반응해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나만 하는 거 아니고 너만 하는 거 아니고 다 돌아가면서 수고를 해요. 밥을 짓는 것도 그렇고 청소하는 것도 그렇고 예배 대표기도를 하는 것도 그렇고 모든 수고와 봉사가 돌아가면서 하고 있는데, 나도 했는데 뭐 혼자 하는 거 아니잖아. 이게 아니라 오늘 대표기도를 준비한 사람한테 끝나고, 아, 오늘 기도에 은혜 받았어요. 진심으로 준비하시느라고 참 한 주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 한마디 하면 그 마음의 온도가 얼마나 뜨거워지겠습니까?
점심 식사 다 하는 건데 아유 오늘은 뭐 좀 이런 얘기 하지 말고요. <laughs> 맛있게 먹고 너무 맛있게 먹었지. 그리고 오늘 너무 맛있었어. 오늘 교회에서 식사한 것 중에 오늘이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진짜 그런 마음으로 격려할 때 우리 교회에서 수고하는 사람들의 수고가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 하나님께는 막 감사하는데 사람에게 감사하는 게 너무나 인색하단 말이에요. 응? 당연한 거야. 나도 했어. 아니 그럼 나도 했지만 내가 했을 때 고맙다 그러면 싫어요? 당연히 할 일이지만 좋잖아요. 받은 은혜에 대해서 무감각해지지 않고 예배 드릴 때마다 또 삶의 순간순간마다 감사를 고백하면서 나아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감사의 제목이요, 결코 과거에 내가 한때 잘 나갈 때 그때 하나님 주셨던 그 은혜를 평생 울고 먹는 것이 아니라 그 대단한 일이 없다 할지라도 오늘 소소한 우리의 일상에 누리게 하신 그 은혜를 믿음의 눈을 열어서 바라보면서 감사의 제목을 찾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히려 내가 약하고 연약한 모습인데 내 육신은 더 늙어지고 병들고 힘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약해지지 않고 예배하는 자가 되어서 나아갈 수 있고 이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 위로하는 자가 되고 또 위로받는 자가 되어서 함께 살아간다는 그 사실에 감격하고 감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 감사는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내 삶에 임하게 하는 능력이 있고 내가 스스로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의 결단을 통해서 내 수준이 아닌 주님의 수준에서 열매 맺는 삶으로 인도하시는 능력이 감사에 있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을 통해서 그 가정과 공동체는 다시 살아나고 하나님의 임재는 더욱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여러분, 이 한 주간 사순절 셋째 주간을 보내고 넷째 주간의 첫날을 맞이했는데 여러분은 그 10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의 삶을 살아가기 원하십니까? 주일날 예배 한번 드리는 것도 바빠 죽겠는데 한번 예배 드려주는 것처럼 그렇게 돌아오는 분이 되고 싶습니까? 아니면 세상에서 인정받는 거, 제사장에 가서 보여주는 것보다 내게 은혜 주신 주님께 돌아와서 무릎 꿇고 그분 앞에 감사하는 진정한 감사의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성경에 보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늘 함께 가는 거잖아요. 하나님께 겸손히 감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고 또 우리 함께하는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 서로를 향한 감사를 잊지 않는 귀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이 세상에서 보기 힘든, 찾기 힘든 그런 믿음의 교회를 이루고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